저는 북한에서 국경 단속 총책임자로 일했습니다. 제 손으로 수십 명의 탈북자를 잡아들였고 때로는 처형 명령도 내렸습니다. 한 탈북자가 목숨을 걸고 밝히는 북한 보위부 내부의 충격적 실상. 그는 왜 국가를 위한 충성이라 믿었던 일들이 실은 부패한 간부들의 주머니를 채우는 것이었다고 말하는 걸까요? 그가 목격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숨겨진 북한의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저는 지금 자유로운 대한민국에서 숨쉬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창문을 열고 하고 싶은 말을 하고 가고 싶은 곳을 갑니다. 여러분에게는 당연한 일상이겠지만 저에게 이 모든 건 기적입니다. 하지만 몇 년 전만 해도 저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압록강 얼음물 속에서 탈북자를 잡아들이던 사람, 국경을 넘으려는 이들을 막는 것이 임무였던 사람. 그게 바로 저였습니다. 제가 가장 생생히 기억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폭우가 쏟아지던 어느 밤, 저는 그 압록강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탈북자를 잡는 게 아니었습니다. 제가 바로 그 탈북자였습니다. 뒤에서 들려오는 개 짖는 소리, 탐조등 불빛이 강물 위를 가르며 저를 찾고 있었습니다. 총성이 귓가를 스쳤습니다. 그때 저를 쫓던 사람들은 제가 직접 훈련시킨 부하들이었습니다. 국경을 지키던 자가 왜 국경을 넘게 되었을까요? 저는 국가안전보위부 소속으로 국경 단속을 총괄하는 책임자였습니다. 수십 명의 병력을 지휘하며 압록강 일대를 감시하는 것이 제 임무였죠. 매일 아침 5시 기상 나팔 소리에 일어나 조회에 참석했습니다. 김일성 수령님과 김정일 장군님의 초상화 앞에서 묵념을 올리고 충성 맹세를 외쳤습니다. 수령님께 목숨 바쳐 충성하겠습니다. 그 말을 수천 번도 넘게 외쳤을 겁니다. 당시 저는 이 체제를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라고 믿었고 남조선은 미제의 식민지로 고통받는다고 진심으로 생각했습니다. 제 아내는 지역 식량 배급소에서 일했고 아들은 소학교에 다녔습니다. 배급은 늘 부족했지만 그게 전국적인 현상이라고 들었기에 당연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장마당에서 중국 쌀을 몰래 사오는 것도 이제는 다들 하는 일이었죠. 제 지위는 꽤 높은 편이었습니다. 국경지역 책임자라는 직책 덕분에 다른 주민들보다 나은 배급을 받았고 집도 조금 큰 편이었습니다. 동료들은 저를 부러워했고 부하들은 저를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그 권력에는 무거운 책임이 따랐습니다. 국경을 넘으려는 자들을 반드시 잡아야 했습니다. 그들은 반역자였고 인민의 배신자였습니다. 최소한 저는 그렇게 교육받았습니다. 어느 겨울날이었습니다. 순찰 중에 강 건너 중국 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불빛들이 보였습니다. 중국 마을의 가로등, 집집마다 켜진 전등들이었죠. 우리 쪽은 칠흑같이 어두운데 말입니다. 그때 옆에 있던 젊은 병사가 무심코 말했습니다. 저쪽은 참 밝네요. 저는 즉시 그를 나무랐습니다. 동무, 그런 생각을 입 밖에 내면 안 돼. 자본주의의 겉모습에 현혹되면 안 되는 거야. 그 병사는 고개를 숙이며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도 그 불빛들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왜 저쪽은 그렇게 밝을까? 그냥 단순한 의문이었습니다. 아직 체제를 의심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다만 마음 한구석에 작은 무언가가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단추 하나가 잘못 끼워진 것처럼 말입니다. 그 작은 의문이 커다란 균열로 바뀐 건 그해 겨울이었습니다. 영하 20도를 넘나드는 추운 밤이었습니다. 순찰을 돌던 중 부하들이 급히 무전을 쳤습니다. 책임 동무, 압록강 하류에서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저는 즉시 병력을 이끌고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얼어붙은 강변, 어둠 속에서 손전등을 비추자 세 명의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젊은 남자와 여자, 그리고 여자가 품에 안고 있는 어린 딸이었습니다. 움직이지 마. 손들어. 제 목소리에 그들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아이는 엄마 품에서 울고 있었고 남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동무, 제발 한 번만 봐주시오. 아이가 굶어서 죽게 생겼단 말이오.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들의 상태는 처참했습니다. 남루한 옷, 뼈만 앙상하게 남은 몸, 동상으로 검게 변한 발. 특히 아이는 영양실조로 배만 볼록 나와 있었습니다. 남자는 계속 말했습니다.
작년에 아버지가 굶어서 돌아가셨소. 배급은 석 달째 끊겼고 장마당에서 풀뿌리라도 구하려 했지만 아이가 이제 며칠 못 버틸 것 같았소. 저는 규정대로 해야 했습니다. 이들을 체포하고 보위부로 넘기는 것. 그게 제 임무였습니다. 반역자를 처벌하는 것, 그게 국가에 대한 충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아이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대여섯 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였습니다. 울지도 않고 그저 저를 빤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눈빛에는 원망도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다만 너무나 텅 비어 있었습니다. 살아있지만 이미 죽어가는 눈빛이었습니다. 제 아들과 비슷한 나이였습니다. 책임 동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옆에 있던 부하가 물었습니다. 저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이들은 반역자입니다. 조국을 배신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왜 가슴이 이렇게 답답할까요? 일단 연행한다. 저는 그렇게 명령했고 그들은 보위부로 끌려갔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 아이의 눈빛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사흘 후 저는 상부로부터 명령을 받았습니다. 공개 처형을 집행하라. 본보기가 필요하다. 그 가족 전체가 대상이었습니다. 아이까지도 포함해서 말입니다. 저는 그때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게 정말 옳은 건가? 하지만 이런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도 위험했습니다. 동요하는 모습을 보이면 저 역시 의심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술 없이는 잠을 이룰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마음 한편에 뭔가 잘못되었다는 생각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광장에 서 있었습니다. 수백 명의 주민들이 모인 공개 처형장이었습니다. 단상 위에는 그 가족이 묶여 있었습니다. 남자, 여자, 그리고 어린 딸까지. 아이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도 모르는 듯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저는 총을 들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려야 하는 위치였습니다. 확성기에서 죄목이 낭독되었습니다. 조국을 배신하고 인민의 품을 떠나려 한 반역행위. 방아쇠를 당기는 건 다른 병사들이었지만 명령은 제가 내려야 했습니다. 제 손을 들어 올리는 순간 그 아이가 저를 봤습니다. 여전히 텅 빈 눈빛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손을 내렸습니다. 총성이 울렸습니다.
군중들은 박수를 쳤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서서 아무것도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사무실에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술병이 놓여 있었고 창밖으로는 압록강 너머 중국 불빛이 보였습니다. 바로 그때 상급 간부가 불쑥 들어왔습니다. 제 직속 상관이었습니다. 철수 동무, 수고했네. 요즘 단속이 잘 되고 있어. 그는 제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어진 말이 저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다음 주에 중국 상인들과 거래가 있네. 자네도 알다시피 밀수품 넘어오는 것 좀 눈 감아줘야 하네. 위에서도 다 알고 있는 일이야. 자네 몫도 챙겨줄 테니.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국경 단속이라는 게 사실은 일부 간부들의 돈벌이 수단이었다는 것을. 위에서는 밀수를 묵인하면서 뇌물을 받고 아래에서는 배고픈 주민들이 국경을 넘다가 총에 맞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물건 넘어오는 건 봐주고 주민들 탈북하는 건 잡으라는 말입니까? 상관은 당연하다는 듯 말했습니다. 철수 동무, 그게 현실이야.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그가 나간 후 저는 오랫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평생 국가를 위해 충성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충성은 누구를 위한 것이었습니까? 부패한 간부들의 주머니를 채우기 위한 것이었습니까? 굶주린 아이들을 총으로 쏘기 위한 것이었습니까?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곳을 떠나야 한다고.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제 아내와 아들이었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가기엔 너무 위험했습니다. 하지만 혼자 떠나면 그들은 연좌제로 처벌받을 것이었습니다. 저는 며칠 밤을 고민했습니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할 수 있는 가장 비겁한 선택이었지만 그게 그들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만약 내가 어느 날 사라진다면 나를 모른다고 해. 나를 비난하고 나와의 관계를 부정해. 그래야 당신과 아이가 산다. 아내는 무슨 말인지 알았습니다. 그저 눈물만 흘렸습니다. 저는 은밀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국경 순찰 동선을 파악하고 강을 건널 수 있는 지점을 확인했습니다.
예전에 단속하던 중국 브로커의 연락처도 기억해 두었습니다. 죽을 각오를 해야 했습니다. 국경을 지키던 자가 국경을 넘는다는 건 발각되면 그 자리에서 처형당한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날은 장마가 시작된 지 사흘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폭우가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평소처럼 순찰 지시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의도적으로 병력 배치를 조정했습니다. 제가 건널 구간에는 가장 경험이 적은 신병들을 배치했고 숙련된 병사들은 반대쪽으로 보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아무도 강을 건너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방심하지 말고 각자 구역을 지켜라. 제가 직접 내린 마지막 명령이었습니다. 밤 11시, 저는 군복을 벗고 민간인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허리춤에는 권총 한 자루만 숨겼습니다. 만약 강 중간에서 발각되면 그 권총으로 제 목숨을 끊을 생각이었습니다. 산채로 잡혀 고문당하느니 차라리 그게 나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집을 바라봤습니다. 불이 꺼진 창문 너머 아내와 아들이 자고 있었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저는 어둠 속으로 걸어갔습니다. 압록강까지는 약 2km, 평소 순찰길이라 눈 감고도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빗속을 걸으며 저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이게 맞는 걸까? 정말 이게 맞는 걸까? 하지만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이미 선택한 길이었습니다. 강변에 도착했을 때 물소리가 평소보다 훨씬 거칠었습니다. 장마로 불어난 강물이 사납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폭은 약 400m, 수심은 알 수 없었습니다. 저는 옷을 머리 위로 묶어 올리고 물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얼음장같이 차가운 물이었습니다. 발이 바닥에서 떨어지는 순간 물살에 떠밀려 내려갔습니다. 필사적으로 팔을 저었습니다. 입으로 물이 들어왔습니다. 중간쯤 왔을 때였습니다. 뒤에서 외침이 들렸습니다. 저기, 강에 사람이다. 발각된 것입니다. 곧바로 탐조등 불빛이 강물 위를 훑기 시작했습니다. 불빛이 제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쏴, 쏴, 총성이 울렸습니다. 물보라가 튀었습니다. 총알이 제 머리 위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물속으로 잠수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폐가 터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계속 헤엄쳤습니다.
다시 수면 위로 올라왔을 때 여전히 총성이 들렸습니다. 개 짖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군견들을 풀어놓은 것입니다. 철수 동무다. 박철수 책임자다. 누군가의 목소리가 확성기를 타고 울려 퍼졌습니다. 제 정체가 들통난 것입니다. 이제 뒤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잡히면 죽는 것뿐이었습니다. 저는 마지막 힘을 다해 헤엄쳤습니다. 팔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았습니다. 다리에 쥐가 났습니다. 물을 삼키고 토하고 또 헤엄쳤습니다. 그때 발끝에 뭔가 닿았습니다. 바닥이었습니다. 중국 쪽 땅이었습니다. 저는 기어서 강둑으로 올라왔습니다. 온몸에 힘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뒤에서는 여전히 총성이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국경을 넘을 수 없었습니다. 중국 영토를 침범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저는 그 자리에 쓰러졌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올랐습니다. 살았습니다. 북한에서 가장 철저하게 감시되는 국경을, 그 국경을 지키던 제가 넘은 것입니다. 하지만 기쁘지 않았습니다. 그저 텅 빈 허무함만 느껴졌습니다. 중국 땅을 밟았을 때 저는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강둑에 쓰러져 있던 저를 발견한 건 예전에 연락처를 알아둔 그 중국 브로커였습니다. 제가 탈출 전날 밤 문자를 보냈고 그는 약속대로 나와 있었습니다. 빨리 일어나요. 여기도 안전하지 않아요. 그는 저를 트럭 짐칸에 숨기고 국경 마을을 벗어났습니다. 몇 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은 허름한 농가였습니다. 여기서 며칠 숨어 있어야 해요. 중국 공안이 당신을 찾을 겁니다. 북한이 이미 통보했을 거예요. 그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여기도 북한과 다를 게 없다는 것을. 아니, 어떤 면에서는 더 위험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적어도 제가 누군지 알았지만 여기서는 아무도 아니었습니다. 신분증도 없고 언어도 서툴고 의지할 곳도 없는 불법 체류자였습니다. 브로커는 말했습니다. 돈이 필요해요. 한국까지 가려면 최소 500만 원은 있어야 해요. 500만 원. 북한 돈으로 환산하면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습니다. 저는 탈출할 때 중국 돈으로 1,000위안 정도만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단 여기서 일하면서 돈을 모으세요. 몇 달은 걸릴 겁니다. 저는 그 농가의 허드렛 일을 하며 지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일했습니다. 돼지우리를 청소하고 밭을 갈고 무거운 짐을 날랐습니다.
중국인 주인은 저를 함부로 대했습니다. 제가 탈북자라는 걸 알고 있었고 신고하지 않는 대가로 거의 임금을 주지 않았습니다. 너희 조선족들은 일도 제대로 못해. 그는 제가 조선족이 아니라 북한에서 온 사람이라는 걸 알면서도 일부러 그렇게 불렀습니다. 무시와 경멸이 담긴 말투였습니다. 밤에는 헛간 구석에서 잤습니다. 추웠지만 감히 불평할 수 없었습니다. 언제든 공안에 신고당할 수 있었으니까요. 한 달쯤 지났을 때 마을에 공안 단속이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브로커가 급히 연락을 했습니다. 오늘 밤 즉시 이동해야 해요. 공안이 이 지역 탈북자들을 조사하고 있어요. 저는 다시 짐칸에 숨어 다른 도시로 옮겨졌습니다. 이번에는 식당 주방에서 설거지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하 창고 같은 곳에서 몇 명의 탈북자들과 함께 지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한 여성 탈북자는 중국에서 5년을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는 절대 병원에 갈 수 없어요. 신분증 확인하거든요. 아프면 그냥 참는 거예요. 경찰을 봐도 고개 숙이고 지나가야 하고요. 또 다른 탈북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가려던 친구가 있었는데 브로커한테 사기당했어요. 돈만 받아먹고 사라졌대요. 저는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이 브로커를 믿을 수 있을까? 정말 한국에 갈 수 있을까? 그러던 어느 날 식당 주인이 저를 불렀습니다. 너 오늘부터 나오지 마. 경찰이 이 근처 조사한대. 저는 사흘 동안 지하 창고에 숨어 있었습니다. 햇빛도 들지 않는 곳에서 음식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화장실도 마음대로 갈 수 없었습니다. 북한에서는 국경을 지키던 책임자였습니다. 하지만 중국에서는 쥐처럼 숨어 지내는 불법 체류자였습니다. 자유를 찾아왔는데 이건 자유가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감옥이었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한국. 진짜 한국에 가야 한다. 거기만 가면 진짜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 중국에서 넉 달을 보낸 후 저는 드디어 한국행 자금을 마련했습니다. 브로커는 루트를 설명했습니다. 중국에서 직접 한국으로는 갈 수 없어요. 라오스나 태국을 거쳐야 합니다. 그곳 한국 대사관에 들어가면 보호받을 수 있어요. 위험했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어느 새벽 저는 다시 트럭 짐칸에 실렸습니다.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5명의 탈북자가 더 있었습니다. 모두 한국을 꿈꾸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중국 남부를 향해 며칠을 달렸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거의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 화장실도 마음대로 갈 수 없어서 페트병에 해결해야 했습니다. 먹는 것도 하루에 빵 한 조각과 물 한 병뿐이었습니다. 검문소를 통과할 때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짐칸 속에서 숨죽이고 있으면 밖에서 경찰이 트럭을 검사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만약 발각되면 모두 북한으로 송환됩니다. 송환되면 공개 처형입니다. 닷새 만에 국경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브로커는 우리를 작은 집에 숨겼습니다. 오늘 밤 국경을 넘습니다. 라오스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곳은 북한과 외교 관계가 없어서 송환 위험이 적어요. 밤 12시 우리는 산길을 따라 걸었습니다. 브로커의 뒤를 따라 몇 시간을 걸었습니다. 가시덤불에 옷이 찢기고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국경을 넘을 때 철조망을 넘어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 사람이 다쳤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냥 계속 가야 했습니다. 라오스에 들어간 후 우리는 현지 브로커에게 인계되었습니다. 그는 태국까지 데려다 주겠다고 했습니다. 태국에 한국 대사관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 끝이에요. 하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라오스 브로커가 추가 비용을 요구한 것입니다. 중국 친구가 말한 금액으로는 부족해요. 한 명당 100만 원 더 내야 해요. 우리에겐 돈이 없었습니다. 브로커는 위협했습니다. 돈 없으면 여기 버리고 갈 거예요. 알아서 살아남으시든지. 저는 같이 온 사람들과 의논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가진 물건들을 다 팔기로 했습니다. 시계, 반지, 심지어 신발까지 겨우 돈을 마련해서 건넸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을 더 이동한 끝에 우리는 태국 방콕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건물이 한국 대사관이에요. 저기 들어가면 여러분은 자유예요. 브로커의 말에 우리는 울었습니다. 몇 달간의 여정이 드디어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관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대사관까지 약 100m를 걸어가야 했는데 그 구간에 태국 경찰이 순찰을 돌고 있었습니다. 만약 경찰에게 잡히면 불법 체류자로 구금될 수 있었습니다. 한 명씩 자연스럽게 걸어가세요. 뛰면 안 돼요. 저는 심호흡을 하고 걸어나갔습니다. 다리가 떨렸습니다. 100m가 100km처럼 느껴졌습니다. 대사관 정문이 가까워졌습니다. 경비원이 보였습니다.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정문 앞에 섰습니다. 경비원에게 말했습니다. 저 북한에서 왔습니다. 도와주세요. 경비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북한을 떠난 지 5달 만이었습니다. 압록강을 건너고 중국에서 숨어 지내고 동남아시아를 거쳐 드디어 진짜 자유에 도착한 것입니다. 대사관에서 며칠을 보낸 후 저는 비행기를 타고 대한민국으로 왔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의 그 느낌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처음 한국 땅을 밟았을 때 다리가 후들거려서 제대로 서 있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국정원 조사를 거쳐 저는 하나원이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탈북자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한 교육을 받는 시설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처음으로 선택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점심 메뉴는 한식, 양식, 중식 중에서 고르시면 됩니다. 선생님의 말에 저는 멍했습니다. 북한에서는 배급으로 주는 걸 먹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주인이 주는 걸 먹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제가 고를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골라도 됩니까? 그 질문에 선생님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여기는 자유로운 나라예요. 모든 게 당신의 선택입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울었습니다. 밥 한 끼를 고르는 것조차 자유라는 게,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그때 깨달았습니다. 하나원에서 석 달을 보낸 후 저는 사회로 나왔습니다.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작은 원룸에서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신호등, 지하철, 편의점, 카드 결제. 당연한 것들이 저에게는 신기한 것들이었습니다. 일자리를 찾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북한 출신이라는 이유로 차별을 받기도 했습니다. 말투가 다르다고, 문화가 다르다고 이상하게 보는 시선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공장에서 일했고 밤에는 검정고시 공부를 했습니다. 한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그리고 제대로 된 직업을 갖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2년이 지난 지금 저는 작은 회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월급을 받아 제가 원하는 걸 사고 주말에는 영화를 보러 가고 친구들과 만나 밥을 먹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너무나 평범한 일상이겠지만 저에게는 기적 같은 삶입니다.
밤에 한강을 걸을 때면 생각합니다. 압록강을 건널 때의 그 차가운 물, 중국에서 쥐처럼 숨어 지내던 날들, 동남아시아를 거쳐 여기까지 온 그 긴 여정을, 그리고 생각합니다. 북한에 남겨둔 제 아내와 아들을, 그들이 저 때문에 어떤 고통을 받았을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제가 선택한 자유가 그들에게는 고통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죄책감은 평생 저를 따라다닐 것입니다. 하지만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기서 자유롭게 살고 있다는 것, 이 사실 자체가 북한 체제의 거짓을 증명하는 것이니까요. 저는 국경을 지키던 사람이었습니다. 조국에 충성하라고 배웠고 반역자들을 처벌하는 것이 옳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충성은 명령에 복종하는 게 아니라 양심을 지키는 것이라는 걸. 진짜 조국은 국민을 굶기고 억압하는 체제가 아니라 국민이 자유롭게 숨 쉴 수 있는 땅이라는 걸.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저와 같은 상황에 놓인다면 명령과 양심 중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저는 양심을 선택했고 그 대가로 모든 것을 잃었지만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여러분도 잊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